원래는 영탑사가 도량이 그렇게 큰 도량은 아니었다 그래요.
음. 네.
그냥 이렇게 작은 사찰, 규모가 크지 않는, 그러다 보니까는 법당이 따로, 전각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인법당이라 그래서 이제 스님 처소와 뭐 이렇게 다양한 복합 공간, 그렇죠.
네. 네. 음. 아. 네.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는. 네.
거기 가운데 이제 법당이 있는 곳이 인법당인데 그 인법당에 이제 모셔진 작은 불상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음.
예전에는 이제 그 문화재 보호 장치나 이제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밤 손님들이 이제 <laughs> 많이 찾아오셨다 그러더라고요.
네. 아. 업어갔군요.
예.
예.
그 한자 반밖에 안 되니까.
모셔가기도 너무 쉬웠을 거예요, 진짜.
그럴까. 선덕 큰 스님 살아계시는데 그 스님 주재하실 때도 밤 손님이 오셔가지고 도끼로 이렇게 머리를 때리셔서 기절을 시킨 다음에 그거를 가져가셨다 그러더라고요.
음. 아. <gasps> 어머, 어머. 세상에.
근데 참 부처님이 영탑사 도량을 좋아하셨는가 한 두세 번 정도 도난을 이렇게 당하셨습니다.
예. 어. 어.
당하셨을 때마다 그게 또 이렇게 돌아오시더라고요.